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 역시나 제 뒤에는 노예가 없습니다. 아, 이럴수가. 요석이가 형 이따가 4시 반에 봐요. 저 택배만 받고 올라갈게요 이랬는데, 네, 갑자기 전화를 받지 않는다는 점, 네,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고 도망갔습니다, 요석이. 그래서 오늘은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아요 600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미션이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까? 이것도 오늘 혼자 하려면은 무지무지하게 빡세겠는데. 저 왔습니다요. 야, 요즘은 점점 갈수록 박사님이 말을 하기 귀찮아하는 게 보여. 자, 미션책만 가져갈게요, 박사님. 아, 요석이 미션책까지 준비해놨는데 그 녀석은 오지 않았네. 자, 미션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서동환님 미션, 요석님 닮은 포켓몬 잡기, 보상 이상한 사탕 100개. 신혜진님 미션, 자로도 400레벨 만들고 드래곤 타입 전설의 포켓몬 보스 잡기, 보상 전설 포켓몬 소환권 2개, 마스터볼 2개. 어린이 돼지님 미션, 펄기아를 100레벨로 만들기, 보상 이상한 사탕 20개, 환상 소환권. 자, 일단은 펄기아를 100레벨로 만들기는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요석이 닮은 포켓몬이 뭐지? 요석이 닮은 포켓몬이 뭐가 있을까? 일단 이상한 사탕부터 좀 팔게요. 5개부터 얻고. 요석이 얼굴 모르죠, 여러분들? 아, 요석이 얼굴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연락을 안 받으니까. 야, 여기 짭짤한 거 많다. 다 팔자 이거. <laughs> 얘들아, 이거 다 팔자 그냥. 아, 요석이가 약간 어떻게 원숭이 닮았어. 원숭이. 요석이 살짝 원숭이 닮았는데. 와, 고대 석상 비싸다. 아싸. 어따, 오늘 돈 많이 벌었네. 짭짤하구만. 와, 이상한 사탕 오늘도 짭짤한데? 이 정도면 레벨업도 폭풍 레벨업 하겠구만. 자, 일단은 펄기아부터 레벨업 시켜줄게요. 오케이. 어서와 얘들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딱 100레벨까지만 만들어주면은 미션 클리어. 오케이, 미션 클리어 해주고요. 그러면은 야, 일단은 펄기아 100레벨로 만들기 이거 했다. 자루도 400레벨 만들기. 와씨, 이거는 좀 실화냐? 일단 저 보스부터 잡자. 저 보스 잡고 아이템 좀 얻어야겠다. 안되겠다. 아이템 얻은 거 팔아서 이상한 사탕 최대한 많이 얻어야겠는데. 자, 아머까오. 야, 이거 근데 솔직히 언제 잡냐. 오케이, 축축한 바위 비행 메모리 이런 거 떠주고. 뭐야 얘는 덩굴 채찍으로 그냥. 아, 요석이가 눈도 크고 잉어킹 닮긴 했다. 요석이가 눈이 조금 크거든요. 그러면은 요석이 잉어킹 잡으면 되겠다. 저 돈 좀 뜯을게요. 죄송합니다만. 네, 304원 뜯었고. 와, 치코리타 있네. 치코리타는 보고 싶지도 않아. 오! 보스 떴다! 그렇지! 빠구닌자를 잠깐 빼와야 돼. 피시 여기 있다, 피시 여기 있다. 아이템 세팅 좀 하고. 자, 다크라이 하나 꺼내고 70레벨로 맞춰야 돼. 70레벨로. 아, 나 200레벨로 맞추자. 안되겠다. 200레벨로.
200레벨 맞출게요. 200레벨, 200레벨. 어디 갔어? 200레벨짜리들 다 어디 갔어?
뭐야, 나 포켓몬 이렇게 없었어? 뭐 이거 야, 뭐야 이거 200레벨. 와, 잉어킹 200레벨? 뭐 언니가 쓸 때는 있겠지? 일단은 자시안으로 한번 해보자.
거수참. 오케이, 거수참. 이거 잡으면은 좀 뭐 좀 주겠지? 아이템? 아이템! 마지막 아이템!
구의 안경이랑 야도란 나이트. 아, 이 정도는 조금 아쉬운데. 아. 오, 요석이 전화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요석씨 뭐하다 오시는 거예요 지금? 도망가고?
아, 저요?
네.
아, 저, 그것 때문에 친구 데려다 준다고.
아, 우리 지금 시청자 600명인데 600명 다같이 요석씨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저 지금 빨리 갈게요.
아, 요석씨는 친구 만나고 있었구나. 우리 게임하기로 했는데.
친구 데려다 준다고. 아, 예, 예. 지금, 아, 여자친구 헤어져가지고.
아, 우리는 다같이 요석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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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 지금 600명 기다리고 있어요.
네, 빨리 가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지금 많이 기다렸어요. 지금 시작한 지 한 20분 됐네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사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빨리 들어오시길 바래요.
예.
나 이상한 사탕 많다. 오늘 레벨업은 충분히 할 수 있겠구만. 330개만 있으면 돼, 얘들아. 330개 어렵지 않아. 요석이 것도 있으니까 요석이 것도 뜯어버리자, 우리가. 정요석 들어왔다. 야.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laughs> 뒤졌다. <laughs> 죽고 싶어?
여보세요.
야, 이상한 사탕 내놔. 늦었으니까.
에?
이상한 사탕 내놓으라고. 늦었으니까.
예?
이상한 사탕 내놔. 늦었으니까!
에?
이상한 사탕 내놔. 늦었으니까.
키로이 슈퍼채팅 5,000원 너무 고맙고.
아, 키로 고마워.
여보세요. 성용아.
아, 맞다. 요석아, 그거 있어.
렉스사 정도가
우리 저번에 전설 소환권 어제 있었잖아. 기라티나 해달라거든? 그치? 너 뭐 봤는데?
저 그란돈도 받고 뭐야 그 제르네아스. 아 그냥 지금 실시간으로 받을까요 그냥?
실시간으로 받자고? 네가 골라 하나.
이벨타도 추천 좀 해주세요.
빠꾸님 요성님께 잉어킹을 이름 바꿔서 주는 거 어때요?
디아루가도 괜찮다.
아, 요석이한테 잉어킹 이름 바꿔서 주라고? 오케이. 야, 일로 와봐. 우리 집으로 와봐. 이거 줄 거 있어, 너한테. 너 하나 줘봐, 나한테.
줄 게 없는데요. 잠만요. 줄 거 만들고 올게요.
아이씨. 와, 얘 개flex 하는데? 야, 얘 올챙이를 마스터볼로 잡는데? 올챙이를 마스터볼로 잡는다고? 와, flex 지렸다. 그럴 거면 나 주면 안 되냐? 그거 마스터볼? 어?
오케이.
와, 200레벨짜리 잉어킹 좋습니다.
오케이.
제 그러면 소환할게. <laughs> 저 마스터볼 내리실래요?
왜요?
네, 마스터볼 내리고. 제 그럼 소환할게요.
네.
제 방송 소리 들려요. 방송 소리 좀 꺼주세요.
님 목소리예요.
<laughs> 응, 늦었죠? 응, 늦었죠? 응, 늦었죠? 응, 늦었죠? 응, 안 살아나? 야, 이름은 네가 원하는 대로 하게 해줄게. 이거 이름은 바꿔야 돼. 그래야 미션 성공하거든. 아, 요석씨 왜 나갔어요? 이름만 바꾸고 줄라 그랬는데.
좀 주세요.
내 이름 뭘로 하냐고 이거 제크로무.
추천해주신 사랑스러운 포켓몬 소중한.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으로 됐어.
그냥 제 크롬으로 주세요 그러면.
그래, 일단은 이거 해서 우리 조한민님 미션 네 성공했습니다. 마스터볼 3개랑 원하는 포켓몬 한 마리씩. 오케이, 일단 이거 이렇게 해두고, 아 지금 내가 할 게 뭐냐면은 이상한 사탕이 지금 모자른데 330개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은 100개가 모자라. 나 마스터볼 2개만 빌려줘.
왜? 마스터볼이요?
아, 빌려줘요. 미션 좀 깨게. 이거 미션 깨야 같이 이득 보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언제 갚는데요?
이거 이따 미션 깨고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100개 채워주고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거 이제 다 쓰면은 잠시만, 지금 몇 개야? 지금 333개인데 자루도가 레벨이 몇이냐면은 70이에요. 그니까 지금 미션이 뭐였냐면은 400레벨 만들기거든? 그러니까 아예 330개만 있으면 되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400레벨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루도 400레벨 만들어줬습니다. 와씨, 진짜 자루도가 레벨이 제일 높아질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일단 요석이 닮은 포켓몬 잡아야 되는데 요석이 닮은 포켓몬 뭐가 있을까?
조용히 레쿠자 소환해도 돼요? 예?
레쿠자 왜 소환해요?
다른 포켓몬 잡아야 된다면서요.
중요한 거는 마스터볼이 없어요. 널 닮은 포켓몬 잡으려면은.
저 마스터볼 2개 있어요.
하나 줘봐. 잡으러 가자. 아, 너가 잡아라. 너 닮은 포켓몬.
레쿠자 소환할게요.
이거 어때?
아, 재밌네요.
<laughs> 아니, 야, 옷 색깔도 똑같겠다.
1등신이네.
<laughs> 야, 눈이 진짜 커. 너가 눈이 진짜 크잖아.
그죠? 형처럼 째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그래서 눈 큰 거 수륙챙이 이거 어때? 이거 잡자.
마스터볼로 잡아야 되잖아요. 저 다른 볼이 없어요.
너 하이퍼볼 있어?
없어.
없어? 아, 잠시만, 어떻게 하지? 나 없는데.
이게 더 좋은데?
뭐 어떤 거, 어떤 거?
이게 좀 귀엽기라도 한데?
아, 오케이. 그럼 그거 잡아. 귀여운 거라도 잡아. 발챙이. 아니, 잠시만, 잡지마, 잡지마.
거북선
너 아까 발챙이 잡았잖아.
맞네. 아까 발챙이 잡았구나.
오케이, 그럼 그거 발챙이 잡았으니까 그게 요석에 닮은 거였으니까 그 미션 성공이고. 이게 전설의 포켓몬 보스를 잡아야 돼. 이것만 하면 끝이야. 그러면은 이거
2 hours later.
야, 박보검.
뭐 정우성.
응?
와, 요석이 자기 입으로 자기가 정우성이래. 와, 레전드.
왜 불러?
와우. 제발 나와라. 60년 뒤. 아, 요석아 나왔니?
나 뒤졌어.
<laughs> 뒤지.
살아있는 거 몰라.
<laughs>
왜 불러?
거긴 좀 있니? 어?
잘 안 들려.
잠시만. 야, 나 저번 미션 중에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 원하는 전설, 아니, 원하는 보스 포켓몬 소환권이 있지 않았나? 아, 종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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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종이 있네. 와, 이거 종이 말해준 사람 누구야? <laughs> 레전드. 야, 있다, 있다.
자, 주무시고.
아, 왜 그래요?
아, 왜? 아, 따라오지 마.
같이 안 해요. 응?
따라오지 말라고.
네, 같이 자요.
아씨, 나 여기서 할 거야. 아, 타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laughs> 이거 드래곤이거든? 이거 뭐 레벨 뭐 378이면 잡겠는데?
기합구슬? 얍.
오케이, 바로 잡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미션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든 보상을 다 받았습니다. 한번 받아볼까요? 자, 나눠 가지시면 되고요.
네.
야, 마스터볼 2개 너 주기로 했던 거 가져. 오케이, 갚았다.
네, 이미 다시 생각해.
우리 아직 보상이 끝난 게 아니에요, 유석씨. 뭐가 있냐면은 전설 포켓몬 소환권 2개 있거든? 이것도 시청자분들한테 받아야 될 것 같은데? 2개. 너 하나 나 하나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저는 일단 솔가레 소환할게요. 이거 제 거니까 잡지 마세요.
또 하나.
하나씩 가지는 거니까. 아, 왜 이렇게.
네.
그래, 너 그거 가져. 내놔라 진짜로. 나 진짜 짜증나게 하지마.
<laughs> 가길 원해?
<laughs> 짜증나게 하지마! <laughs> 진짜. <laughs> 짜증나게 하지마, 정유석. 진짜로.
요석이 형님 주대요 해봐.
뭐라고?
요석이 형님 주대요 해봐.
<laughs> 아, 여러분, 저 너무 화나요 지금. 아, 진짜 어떻게 하지, 요석이? 자, 제르나스 잡았습니다. 자, 교환합시다. 저 얻을 거 다 얻었으니까. 자, 이제 와! 우와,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에이,
큰일 날 뻔했다. 와, 야, 장난하냐?
왜요?
레디해, 레디해. 교환해.
S, S.
눌러, 빨리 눌러. 뭘 했어야 돼.
아니, 렉 때문에 안 되는데.
내가 바보야? 빨리 해.
렉 때문에 지금. 아, 빨리 하세요. 아주 빨리빨리 하자. 아, 진짜. 재미없어, 미안한데.
원하는 포켓몬 한 마리씩 더 있어. 뭐 할래?
저 뮤요.
뮤?
네.
나 뮤츠가 있었나? 잠시만.
저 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귀여워가지고.
자, 요석이한테 뮤 하나 줬고요. 저는 이제 뮤츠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보상을 받아줬고요. 오늘 잡은 거 한 번씩 정리 한번 해보자. 안되겠다. 나
뮤, 지라치.
자루도에다가 뮤츠에다가 제크로모에다가 솔가레오, 이렇게 4마리 오늘 얻었다. 너는?
오늘 잉어킹.
오씨, 쉣, 잉어킹.
지라치. 뮤.
그 다음에
세 개. 아, 씨, 그만 좀 걸어, 씨.
제발 지라치가 싸움 걸어.
아, 얘 왜 이렇게.
아, 뭐하세요? 나와, 나와. 들어가, 들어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모두 여기서 끝을 내겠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아요 600개 도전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악농. 2부 할 거예요?
뭐? 1 구할 거냐고? 나는 1 구했는데?
2부, 2부.
2부? 2부는 뭐 정유석 죽이기쯤?
그거 할까요? 럭키블록 배틀?
뭐.